기초연금은 언제부터 이 100% 지급이 아닌 70%가 되었을까? 기초연금을 100% 지급하려는 시도가 지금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100% 지급을 하려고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이 여당 야당이 바뀌어가지고 지금의 국민의힘이 100%를 지급하자고 하고 있는데 지금 당시에는 또 민주당이 100%를 지급하자고 하고 있죠. 그런데 이 100% 지급을 주장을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부터 왜 70%만 지급이 됐을까요? 기초연금은 왜 70%가 되었을까? 여러분, 기초연금은 이 노무현 정부에서는 처음에 35%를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왜 그랬냐 하면요. 그때 당시 빈곤율을 해결을 하고자 국민연금 제도가 있었습니다만은 이 빈곤율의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이 기초연금에 대한 이야기가 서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노인에게 세금을 걷어서 이 기초연금을 주자는 이러한 주장, 네, 이때 야당 주장은 한나라당이었었죠. 네, 이때는 한나라당이 100%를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노무현 정부가 내놓은 대책은 노인들에게 35%에게만 지급하자, 네, 그런 안을 노무현 정부에서 냈었습니다. 노인 실태 조사를 한 결과, 네, 이 빈곤율을 조사한 결과 노인의 35%가 이 정부의 도움이 절실한 것으로 파악됐었습니다. 네, 지금 제가 2012년, 3년, 4년, 네, 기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야당은 물론이고요. 심정적으로 기초연금 도입에 우호적이던 여당, 이때 노무현 정부였었죠. 네, 이러한 여당이 이 안을 근데 받아들이지가 않았었어요. 이 대야 협상 차원에서 서로 여야가 협상을 하는 차원에서 약 45%까지 대상자를 늘리자는 안을 이제 수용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정부를 배제하고 여야가, 정치권이었었죠. 여야가 대상자를 60%까지 늘리는데 합의했어요. 네, 정부에서는 노무현 정부는 35%를 얘기하다가, 네, 45%까지 그러면은 늘려보자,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런데 여야가 정치권에서 60%까지 늘리는데 합의를 했었습니다. 이때 복지부 장관이, 정부의 장관이죠. 예, 항의를 했던 여당 당사를 방문해서 항의를 했었어요. 네, 그런데 어쨌든 60%까지 늘리는데, 합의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2007년 4월 2일 날 기초노령연금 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될 때 벌어졌던 일인데요. 이게 근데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 이 국민연금 재정 안정법안 통과를 위해서 타협책으로 마련된 이 기초노령연금 제정안이 통과됐지만 정작 주인공인 국민연금 재정 안정법은 부결됐습니다. 네, 처음에는 국민연금 제도가 시작할 적에 그 지급률이 70%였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너무 과하다 보니까 60%로 조정을 했는데 이 노무현 정부에서 이 국민연금 이 지급률이 60%도 나중에 이 우리나라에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요. 이 지급률을 40%로 조정을 합니다. 네, 60%에서 40%로 조정을 하는데 이 40%를 조정하면은 네, 60% 받던 사람이 40%를 받으니까 부족하잖아요. 돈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 기초연금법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연금 60% 지급률을 40%로 줄이자고 해놓고, 자, 그렇다면은 기초연금은 60%로 늘리자. 네, 이렇게 이야기가 됐었는데요. 여기 코미디 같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 이 기초연금 노령연금 제정안은 60%까지 주자. 네, 이게 여러분 통과가 됐는데 정작 국민연금 재정안정법 지급률 60%에서 40%로 줄이자는 것은 부결이 됐어요. 부결이 됐어요. 네, 그래서 다시 여야가 협상을 했는데 어떻게 됐느냐? 야, 그럼 이게 문제지 않느냐? 국민연금 재정안정법안 때문에 우리가 기초연금 이 노령연금을 우리가 도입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거 문제가 있지 않냐 해서 어떻게 됐냐면요. 그럼 국민연금 재정안정법안을 40%로 줄이는 것을 통과시키는 조건으로 기초노령연금을 70%로 10%를 더 늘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국민연금 제도가 1988년도에 이미 도입돼 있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사람들 가입에는 이 유도를 하기 위해서 네, 70%로 지급률을 주다가 이게 지금 문제가 되다 보니까 60%로 줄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노무현 정부에서 이것도 지금 더 줄여야겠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어떤 연금 체제에 큰 문제가 되겠다 해가지고요. 줄였던 것이 이제 60%에서 40%로 줄이려고 했던 거죠. 네, 그렇게 20%를 줄이다 보니까 어쨌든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이나 받지 못했던 사람, 특히 국민연금 제도에 아주 사각지대에 있던 사람 아무것도 받는 게 없으니까 기초노령연금이란 거를 이때 정부에서 만들어냅니다. 예, 이것이 처음에는 35%, 45%, 60%까지 갔다가 나중에 정치권에서 합의하는 조건으로 국민연금 지급률 40% 합의를 위해서 기초연금은 이제는 70%로 그때 당시 조정이 된 겁니다. 이게 2014년 전이었었거든요. 여러분 요거 잘 기억해 보세요. 이때는 한나라당에서 100% 기초연금을 지급하자고 했었습니다. 기초연금은 왜 70%가 되었을까? 네, 이렇게 해서 박근혜 정부는 이제 기초연금 100%를 지급하자. 네, 이러한 그 후보 공약을 겁니다. 네, 박근혜 후보가 당시에 그렇다면은 이 기초연금을 100% 지급하겠다. 네, 70% 지급하는 거를 100% 지급하겠다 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졌고요. 이때 당시에 이 정책을 내놓은 사람이 청와대 경제수석으로 있던 김종인 씨였습니다. 이 김종인 씨는 여러 정부에서 뭐 경제 관련된 거는 여러 가지 코멘트를 해주고 있지만 이때는 김종인 경제수석이 100% 하면은 30% 못 받는 사람들의 표를 가져올 수 있다. 어떻게든 이렇게 해가지고 대통령은 박근혜 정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때 보건복지부 장관이 진영 장관이라는 사람이, 이 진영 장관은요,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죠. 네, 이 청와대 인수위원회 위원장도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을 해서 이 우리나라 보건복지의 총괄을 했었는데, 이 사람이 6개월 후에 보건복지부 장관을 사퇴를 합니다. 네, 그 사퇴 이유가 기초연금 제도를 둘러싼 청와대의 갈등이라는 점이 굉장히 부각됐었는데요. 어느 날 기자가 이 진영을 만나서 이야기를 물어봤더니 진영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청와대의 이 기초연금과 관련된 갈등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때 청와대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은 기초연금을 국민연금과 연계하는 것에 이러한 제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가 박근혜 정부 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네, 여기에서 기초연금을 국민연금과 연계하는 것에 반대했고 지금도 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런 뜻을 나는 청와대에 여러 차례 전달을 했는데 이것이 잘 먹혀들어지지 않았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요, 이 청와대는 이 최원영 청와대 보건복지수석이 이례적으로 직접 브리핑을 했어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연계하는 방안에 대해 오해를 풀겠다며 이 진영 장관을 만나서 설명을 하는 등 그런 진화를 시도했지만, 네, 진영 장관은 곧바로 나의 양심이다. 나는 국민연금 연계 방침을 대놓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청와대와 보건복지부의 갈등이 굉장히 커졌죠. 어떻게 양심이죠. 나는 기초연금 100% 지급한다는 것을 정부가 밀었고 또 그걸로 대통령이 됐는데 이걸 시행을 해야지. 지금 대통령 올라오고 되고 나서 이것을 바뀌거나 더군다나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를 만들어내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국민연금 장기 가입자 중엔 가입을 하지 않았으면 기초연금을 더 받을 수 있는 노년층이 있는데 국민연금 때문에 가충이 기초연금을 안 준다는 것은 이런 문제가 아니냐. 네, 이렇게 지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최 수석은 국민연금을 장기 가입한 사람이 손해보는 게 아니라고 엉뚱한 이야기만을 이렇게 되풀이하고 있었거든요. 박근혜 정부는 20만 원씩 100% 지급을 하겠다고 공약했었어요. 그러나 그 공약도 지켜지지 않았고 실질적으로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 등이 이때 탄생을 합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기초연금은 왜 70%가 되었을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기초연금에 대한 그 개혁에 관련된 시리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초연금 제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70%가 유지되고 각종 감액제도가 탄생했을까? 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사람이 진영 당시 보건복지부 장관이었었죠. 이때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요, 박근혜 정부의 국정운영 목표 중 첫 번째는 국민 행복이다. 국민 행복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복지의 성공적 완성이라고 해가지고요. 이 사회복지에 대한 큰 그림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이 진영 보건복지부 장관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때 당시에 청와대에 있는 이 경제수석, 사회수석 이런 사람들하고 갈등이 있었거든요. 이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또 실질적으로 이 제도를 추진하다 보니까 재정의 문제라든가 또 제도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진영 장관은 기본적으로 모든 국민의 기초생활 보장과 건강권을 책임지고 이 빈부격차가 심화되는 현실에서 이걸 줄여나가는 질 높은 복지를 제공해야겠다. 자신의 그러한 그 포부를 이제 밝혔었는데요. 그러나 결국은 진영 장관은 최단기 6개월 만에 그만두는 그런 사태를 맞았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과 서로 상충돼 어긋나는 그러한 것이 인수위 과정에서 문제가 나왔고 이것이 나왔으니까 이 진영 장관은 본인이 책임을 지고 사퇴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실제 진영 보건복지부 장관이 책임지고 사퇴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박근혜 대통령이 20만 원 기초연금 100% 지급을 하겠다고 하고 그걸 하지 않으니까 그 사퇴에 대한 어떤 책임론으로 이 보건복지부 장관, 실무장관이 그만둔 거 아닌가 생각을 또 해봅니다. 네, 오늘의 영상 이제 결론인데요. 기초연금 100% 지급이 최종 종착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정부 때에서도 기초연금 100% 지급을 하겠다고 해놓고 대통령이 돼서는 그 공약을 바꿔버렸어요. 네, 그때 당시에는 야당인 한나라당이 기초연금 100% 지급을 하자고 서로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거꾸로 여당이 기초연금 70% 유지 내지는 40%로 줄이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이 민주당이 100% 지급을 하자고 있어요. 이 여야 간에 서로 공약이 바꿔요. 왜 그럴까요? 정말로 65세 이상 노인들의 이 정치, 표 때문에 그런 걸까요? 도대체 우리를 뭘로 알고 있습니까? 정치인들은 우리를 표로만 생각하고 있나요? 그 사람들이 65세가 되는 그때까지는 기초연금으로 증세를 하고 필요기간 그 사람들이 올라올 때까지는 100% 지급을 하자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일정 기간 일정 대상에게만 먼저 기초연금 제도를 가져가서 정말로 이 국민연금의 사각지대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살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OECD 10위권이라면서요. 대한민국이 지금 선진국에 들어왔다면서요. 이런 것은 정치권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정치권이 나서줘야 됩니다. 기초연금은 언제부터 이 70%가 됐고 왜 100%가 되지 못하고 있을까? 네, 여기에 대한 제가 시리즈 역사적인 이야기인데요. 제가 방송하는 저의 영상 여러분들 주변에도 많이 홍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